예레미야 1장 9절 상반절입니다. וישלח אדוני את ידו ויגע על פי입니다. 여기 아트나가 있고요. 자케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여기 וישלח랑 여기 ויגע 정도가 있습니다. 이거 칼의 ויקטול이고요. 어근은 3인칭 남성 단수의 어근은 שלח 동사입니다. 이게 많은 뜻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뻗다, 뭐 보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tretch out 이런 뜻이고요. 주어는 여기 아도나이입니다. 야훼께서 뻗었다. et는 앞에서 8절에서 봤던 with 전치사도 같은 모양이지만 압도적으로 을를 조사로 번역할 수 있는, 압도적이라기보단 문맥에서는 이 et가 을를 조사로 쓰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하고 ידו 요거는 יד라는 말에 o가 붙었습니다. o는 his라는 3인칭 남성 단수 소유 접미사고요. יד는 hand, 그의 손이라는 뜻입니다. 그의 손을 야훼께서 뻗었다라는 게 자케카톤 앞까지의 뜻이었고요. ויגע는 히필의 ויקטול이고요. 3인칭 남성 단수의 נגע 동사를 어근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נגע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터치나 뭐 두다, 만지다, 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고 al은 on이나 upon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피는 이 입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의 입이라고 이제 이 히렉 요드가 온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입이고요. 나의 입 위에 두었다라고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야훼께서 그의 손을 나에게 뻗으셔서 나의 입 위에 두셨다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וישלח אדוני את ידו ויגע על פי입니다.